칠월 이십칠일 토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팔 장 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사에서 펴낸 복의 신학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성경에서 나타난 복에 대해서 해설하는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을 보면 가장 첫 챕터에는 복을 살피기 전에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흔히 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살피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서 저자인 권율 목사는 복의 개념을 살피기 전에 기복신앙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강도사 시절에 오후 예배 설교를 하다가 축복이라는 단어를 한번 사용했는데 바로 담임 목사님의 호출을 받았고, 축복이라는 단어는 기복신앙을 조장하는 표현으로 설교자에게 합당하지 않다고 들었다는 것입니다. 축복은 복을 빌어주는 행동입니다. 이것이 과연 기복신앙을 조장하는 표현일까요? 사실 기복이라는 말은 복을 비는 것으로 종교가 있든지 없든지 모두가 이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복을 비는 기복행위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기복신앙을 멀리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드기야 왕에게 하는 말 중에 복을 받을 것이라는 말이 나타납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예레미야는 왜 시드기야 왕에게 이런 말을 하였을까요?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불러오도록 하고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사실 예레미야와 시드기야 왕의 만남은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바로 삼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 첫 번째 만남이 있었습니다. 문지기의 우두머리였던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가 예레미야를 붙잡아 고관들에게 끌고 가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을 때 시드기야 왕이 왕국으로 불러 만났던 적이 있습니다. 이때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순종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부른 것입니다. 그러나 앞서 만남을 가진 후에 왕의 묵인하에 고관들이 구덩이에 예레미야를 넣어 죽을 뻔하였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십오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예레미야가 전할 말은 왕이 듣기에 좋지 않기 때문에 자신을 죽일 것이라 생각했을 뿐만 아니라 왕이 또한 전번과 같이 듣지 않을 것이라 여겼던 것입니다. 이에 시드기야 왕은 결코 예레미야를 죽이지 아니할 것이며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이 맹세를 들은 예레미야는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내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예레미야의 이 말씀은 앞서 이 절과 삼 절의 말씀과 거의 다를 바 없습니다. 다만 그때의 대상은 모든 백성에게 적용되는 말이었다면 본문의 말씀은 왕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에게 항복한다면 바벨론의 속국이 되겠지만 예루살렘은 살아남을 것이고 왕과 왕족이 살게 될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왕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항복하지 않으면 예루살렘이 함락될 것이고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의 군대의 손에 벗어나지 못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을 들은 시드기야 왕은 그 자리에서 거부하지는 않지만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그가 두려워하는 대상은 이미 바벨론에게 항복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미 일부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항복하였습니다. 시드기야 왕은 자신이 그 사람들에 의해 조롱당할 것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이에 예레미야가 한 말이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예레미야는 결코 이미 항복한 유대인들이 그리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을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시드기야 왕이 계속해서 항복하지 않는다면 예루살렘과 백성들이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보라, 곧 유대 왕궁에 남아있는 모든 여자가 바벨론 왕의 고관들에게로 끌려갈 것이요 그 여자들은 내게 말하기를 네 친구들이 너를 깨어 이기고 네 발이 진흙에 빠짐을 보고 물러갔도다 하리라. 네 아내들과 자녀는 갈대아인에게로 끌려가겠고 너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바벨론 왕의 손에 잡히리라. 또 내가 이 성읍에서 불사름을 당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예레미야는 왕궁 여성들의 삶에 집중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적국의 여성들은 강간을 당하거나 강제로 결혼을 하거나 살해당했습니다. 왕궁 여성들이 이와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을 예레미야는 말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말을 들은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에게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어 삼십구 장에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것을 볼 때 시드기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시드기야 왕은 자신이 예레미야와 이러한 말을 했음을 숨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아무에게도 이 말을 알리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고관들이 와서 물으면 요나단의 집으로 되돌려 보내지 말라고 간청하였다고 말하도록 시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까지 감옥들에 머물게 되었음을 마지막 이십팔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은밀히 불러 말할 정도로 하나님께 저주가 아닌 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써 결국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복을 받지 못한 이유는 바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는 왜 기복신앙을 멀리해야 하는 것일까요? 복의 신학의 저자인 권율 목사는 기복신앙과 하나님께 복을 구하는 신앙, 곧 구복신앙의 차이점을 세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기복신앙은 복을 비는 자신과 복을 준다고 믿는 대상과의 인격적인 교제가 없지만 구복신앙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전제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복신앙은 소유물에 대한 집착만 있지만 구복신앙은 보이는 물질을 얼마나 소유했는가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기복신앙은 복을 받겠다는 자신에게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구복신앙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집중한다라는 것입니다. 기복신앙에서는 자신이 성공하기를 빌고 나의 자녀가 출세하기를 바라고 나의 사업이 번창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로 온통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 구복신앙에서는 자신에게 주어지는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인식하기 때문에 관심이 하나님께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기복신앙은 구하는 복이 소멸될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을 수반하지만 구복신앙은 구하는 복이 영원할 것이라는 신적 확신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복신앙에서 구하는 복은 눈에 보이는 물질과 권력, 쾌락이기 때문에 소멸할 가능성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하나님과의 관계로서 주어지는 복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관계에 이어질 때는 취소되지 않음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곧 이 책에서 말하는 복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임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자신이 생각한 두려움과 왕으로서의 권력에 대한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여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고 지금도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자신의 막연한 두려움과 왕으로서의 권력에 대한 욕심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들은 복을 얻지 못하였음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시드기야 왕의 모습을 보며 우리 또한 우리의 생각과 욕심에 사로잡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복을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지 않는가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약속의 성취로서 우리의 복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더욱 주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길 소망합니다. 다음 아까배 시간에 뵙겠습니다.